안녕하세요. 지아 인사.
안녕.
오늘은 슈퍼마리오 런을 해볼게요. 지아가 자꾸 동영상을 올리고 싶다고 해서 오늘 한 번 더 올릴게요. 어휴, 가게 조명이 다 나오네.
다운로드? 오케이, 다운로드.
모험의 힌트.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자동으로 낙법 자세를 취합니다. 데이터 다운로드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떡하죠? 아직도 연동돼.
뜀틀 넘기 도중에 화면을 터치하면 <clears throat> 시청자들한테 설명을 좀 해주시지. 그걸 다 터치하면 어떡합니까?
<laughs> 네, 그럼 1단계부터 시작할게요. 1단계 받고 2단계 밟고 3단계 받나요?
점프 도중에 터치하면 공중에서 빙글 돕니다. 작은 적이나 낮은 턱은 자동으로 뛰어넘습니다. 벽에 닿았을 때 터치하면 벽을 차서 반대쪽으로 점프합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이건 읽었어요. 낙법 도중에 발에 밟힌 적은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뜀틀 넘기 도중에 화면을 터치하면 뜀틀 점프를 합니다. 스위치 위에서 밟거나 뜀틀 점프를 해서 누를 수 있습니다. 닌텐도 어카운트와 연동하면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조작 방법은 도감의 액션 테크닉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슈퍼마리오 런은
네, 다 끝났어, 100%.
다 됐군요. 읽는 사이에.
네. 한 가지였는데, 이게.
리믹스 10.
네.
자, 시작해볼까요?
그런데 제가 이게 없어가지고. 이건 뭐야?
물음표를 누르면 별 3개 이상 획득해야 된대요.
되는데요?
네, 해보세요.
오.
부끄부끄 조각상. 둥둥 떠다니는 부끄부끄의 조각상. 눈이 마주치면 얼굴을 가린다.
또 뭐야?
또 두드리기. 오! 커다란 빨강 피노키오의 집. 빨강 피노키오들만 살 수 있는 화려하고 커다란 집.
아, 내가 집 보여줬다고 좋아하는 것 보소. <laughs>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죠? 뒤로? 나가졌네. 알림.
알림? 뭐가 알림인가요?
이거 몰라도 돼요. 알림은, 나. 빨리 되라.
아, 이게 좀 시간이 걸려요.
이 로딩하는데 시간이 걸리군요. 슈퍼마리오 런은 일부 코스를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지만 구입하시면 모든 코스를 마음껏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X.
구입 안 하겠습니다.
이게
선물 상자를 열어볼게요.
모두 받기.
모두 받기 선물을 받았습니다.
오케이, 받았습니다. 또 이게 친구?
게임은 친구 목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친구와 부담 없이 달릴 수 있는 friendly run을 플레이할 수 있어요. 먼저 친구를 들려주세요. 오케이. 추가해서 아이디를 교환하면 친구를 추가할 수 있어요. 연동해서는 SNS와 연동해서 친구를 찾을 수 있어요. 오케이.
초대해볼까요?
초대장을 보내면 슈퍼마리오 런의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건가요?
친구를 초대한 URL을 메일 등으로 전송합니다. SMA?
아니실 것 같죠. 이게
게임은 언제 시작하나요?
요게 생겨야 되거든요.
아, 아까 했어요?
아니요? 아까 하나도 안 하는데요?
근데 왜 저게 없어요? 티켓이?
아, 티켓. 설치하면 되겠죠, 요거? 짠.
데코레이션. 요시 토피어리. 키노피코 토피어리. 거기다 빨간 꽃밭. 하나? 4개 있어요. 꽃밭이. 3개 더 설치할 수 있어요. 둘, 셋, 넷. 데코레이션은 다 썼네요.
네, 이게 집.
아, 건물
개또 많네?
지을 수 있네요.
일단은 금부터.
골드 피노키오 조각상.
집.
커다란 빨간 피노키오의 집.
여기다가.
오, 이뻐요.
떡하니.
떡하니. 도트 1업 버섯 조각상.
또 요령.
부끄부끄 조각상.
부끄부끄. 여기다가 둡시다.
그리고 초록 토관 A. A?
이거 없어지면 안 돼.
그럼 집이 없어지는데.
놀 데가 없어, 더 이상. 그러면 이건 나중에.
나중에 하죠.
이건 뭐야? 아, 내가 이미 집에 썼구나.
근데 저 티켓은 언제 생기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아, 이건 빼기 다시. 이거는 이동. 특히는 아마 게임에서 받는 건데.
게임은 어떻게 해야 되죠?
티켓. 잠깐만요.
응? 이거 왜 옮겨요? 옮겨? 응? 야, 왜 그래?
아니요. 게임이 들어가는 데가 어딘가요?
게임에 들어가는 데가 여기. 일단 전 초록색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 아, 거기 너무 어려워요.
네, 여기?
저는, 네, 일단, 여기,
왜 할 수 있네요. 왜 안 하고 계세요?
아, 저도 여기,
친구들이 게임하는 거 기다리고 있잖아요. 점프.
점프.
물음표 안 먹나요?
네, 왼쪽 안 먹어도 돼요.
오, 버섯.
보라색 안 먹을래요. 맨 꼭대기로 올라가서, 이거에서 아마도 그걸 받는 걸 거예요.
죽었어요.
얍!
오, 부활.
어디까지 가는 거지?
어디가? 아, 풍선 터트려야 되나봐요.
네. 빨리 터트리면 더 좋네요.
네. 42코인 먹었고요. 아, 버섯. 버섯. 야, 아!
따!
터트려요.
됐다. 아,
버섯을 잘 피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버섯 잘 피해.
버섯, 오!
거북이 뭐야?
뭐야?
2단 점프. 얍!
곱하기 4배. 도착했고요.
얍. 요걸 받았네.
49코인을 먹었고요.
네, 제가 이거는 해갖고, 아, 보라색이라도 먹어야 되는데. 제가 보라색을 못 먹었네요. 하지만 이걸로 한번.
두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계입니다.
1-2 지하에서 벽차기. 오, 커졌어요. 차고 가기. 얍! 얍! 오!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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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라색 동전은 못 먹나봐요.
네, 저거는 못 먹고, 다른 데서 한번 먹어볼게요.
점프! 오예! 벽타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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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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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오, 이어서! 이어서! 가자! 가자! 힘내! 마리오! 잘했어.
아싸, 보라색. 보라색 먹었고요.
오, 그냥 쭉 내려오면 죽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그렇죠. 아니요, 버섯들이. 안 피해도 되는 거 아니냐고요. 꽃 안 나오나 본데요?
점프 안 하고 계속 거기로 가나요?
네, 그냥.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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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힘내, 힘내.
전 다 먹을 겁니다, 동전을. 오케이.
오, 반대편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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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헛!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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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펙트.
하나라도 남기지 않겠습니다. 아, 통과. 아!
아, 작아졌어요.
괜찮아요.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아!
괜찮아요. 여기 가면 되니까요.
조심, 조심, 점프. 오, 점프.
자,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날아라.
아, 이거 어떻게 가?
날아라. 벽 차고.
이죠?
벽 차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떡해요? 한번 해보세요. 제가 찍을 테니.
쭉 가서 여기 벽 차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로 갔다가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거기서.
아, 어떻게 가?
거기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오, 잘했어요. 와, 아슬아슬. 1초 남았어요. 1초.
뭐야?
아, 타이머.
아, 여기까지 갔어야 되는데.
타임아웃이에요. 재도전 하실 건가요?
네, 됐죠?
그럼 재도전.
아, 다시 처음부터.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아까보다.
이거 버섯 먹어야 돼.
네. 아, 벌써 부딪히면 어떡해요.
괜찮습니다. 빨리 가! 마리오! 화이팅! 아니, 동전 안 먹어도 돼.
아, 왜 그래요?
딱! 버섯 한 개밖에.
너무 성급하게 가지 마요. 계속 쭉 내려가세요.
어예!
쭉 내려가면 걔네 다 죽어요.
괜찮아요. 기다려.
곧 꽃 안 나와요.
꼭 안 나오는 데구나.
네.
바로, 어차, 어차, 한 개라도 남기지 않고. 아, 여기서 시간을 많이 때웠나봐요.
아니야, 아까 거기서 시간이 많이 됐어요.
그냥 내려가고,
네.
아슬아슬했어요.
출발! 오예! 오.
피해서,
점프! 벽 타고. 그렇죠. 거기서 다시 한번. 아.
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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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
그렇죠. 좋았어. 벽 차고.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되는 건가?
버섯 조심.
헛.
오.
아, 됐다.
곱하기 5.
29초 남았어. 아슬아슬했다.
25초 남고.
마리오 타임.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리오 게임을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는 또 우리 예쁜 지아랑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거 한 판만 해볼까요? 시간 남았는데.
뭐요? 아, 다 정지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인사하고 다음에 또 업로드 하기로 해요.
네, 안녕, 안녕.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녕, 안녕.
지아 인사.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
사랑해요.
안녕. 안녕.
이가 다 빠졌어요. 이갈이 중이거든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좀 멀리서 해야죠. 너무 얼굴이 안 나와요, 공주님. <laughs> 부끄러워서.
응?
굿바이.
안녕.